국내 소상공인 10명 중 4명은 창업 후 3년도 못 버티고 폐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폐업하는 시점에 대출빚은 평균 1억 원을 초과했으며 폐업하는 비용조차 2천만 원이 발생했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가 발표한 2025년 폐업 소상공인 실태조사 등에 따르면 폐업한 사업체를 창업한 이후로는 생계유지가 65%로 가장 많았으며 직장 대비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하거나 경험을 살리기 위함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다만 창업 후 폐업까지 평균 영업기간은 6.5년으로 나타났고 3년을 버티지 못한 단기 폐업자 비율도 약 40%에 달했습니다. 폐업을 결정한 사유는 수익성 악화 및 매출 부진이 가장 많았으며 적성이나 가족 등 개인 사정과 임대기간 만료 등으로 응답했습니다. 매출 부진의 원인은 경기 침체에 따른 고객 감소를 비롯해서 인건비와 물가 상승, 임대료 등 고정비용 증가 등입니다. 또 숙박이나 음식점업은 배달앱이나 숙박앱이 활성화되면서 온라인 플랫폼의 수수료와 광고비 부담이 크다는 사례도 많았습니다. 폐업할 당시의 평균 부채 금액은 제조업이 1억 4천만 원을 초과하고 있고 폐업하는 비용도 음식이나 숙박 대비 제조업이 3배 이상 높게 나왔습니다. 소상공인들은 폐업 후 생계유지 방안 마련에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권리금 회수나 업체 양도, 대출금 상환 등도 불확실성이 큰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